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대표입니다. 자, 기관 리플과 엑스알피 대상에 대한 태도들이 변화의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다시 한번 글로벌 금융으로의 새로운 기반에 대한 부분들이 기대감을 갖게 하는 모습입니다. 다만 중국과의 관세에 대한 전쟁, 단기적 변동성, 약간 지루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다만 중장기적 강세 흐름은 유효한 모습, 또 기술적, 심리적 지지 기반도 충분히 구축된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우리 눌릴 때마다 계속 분할 매수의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엑스알피에 대한 중요한 이슈 그리고 흐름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고요. 본격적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엑스알피의 흐름 이렇게 상승 모습 계속 지금 이어져 나오고 있다가 어떻게 됐죠? 단기 저항선 맞고서 살짝 흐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삼천 원 이하에서는 분명히 자리가 괜찮다라고 말씀드렸고, 또 그리고 여기 눌리기 전 단기 이평선 부분 지켜주나 계속 체크해보자라고 말씀드렸죠. 자, 엑스알피 이때 살짝 눌렸을 때도 미리 말씀드렸어요. 단기적 흐름에 의한 차익 실현 매물들 나오고 있고 눌리는 모습인데 얼마? 삼천칠십 원 아래에서는 천천히 추격 매수 유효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을 때가 이때였죠. 자, 이때 살짝 빠지고서 내려가는 모습 보이고서 충분히 저점에서 이날 삼천오십오 원까지 살짝 내려갔다가 올라왔어요. 자, 그리고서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왔고 또 여기 한 번 더 살짝 밑꼬리 주면서 눌리는 모습 보였죠. 자, 그때도 말씀드렸던 게 엑스알피 단기 이평선 지지 테스트하기 때문에 여기 하단 라인 내려오기, 빨간선 라인 내려오기 전이죠. 자, 그때 조금 더 밀린다면은 삼천백오십 원 지지 테스트, 눌림 나온다면 타점 잡아볼 만한 구간이다라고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자, 영상보다 빠르게 이렇게 엑스알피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정보, 전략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정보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칠 칠육삼구로 숫자 칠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 요 저항선 라인 부-, 지지선 라인 부분들 전에 뚫고 올라와서 요 부분을 현재 지지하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긍정적인 흐름에도 불구하고 미국 경제의 불확실성 때문에 여전히 수급들, 유동성 부분들은 아직 약세의 모습을 계속 보이면서 아직 시원한 상승의 모습은 나오지 않고 있지만 바닥을 다지면서 반등의 모습을 보이고, 보였고 크게 밀리지 않고 버텨주면서 좋은 흐름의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수급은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자, 말씀드렸던 팔십, 구십오 케이 요 저항을 드디어 돌파를 하면서 한 번 더 상승해서 좀 안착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자, 수급은 그렇게 크지 않았지만은 이 저항선을 돌파했다라는 게 의미가 있는 거죠. 자, 일단 모건 스탠리가 내년부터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 제공을 할 예정이라는 발표를 하면서 다시 한번 비트코인부터 수급들의 움직임, 상승의 흐름 다시 시작된 거죠. 결국 금융권 거래소와 암호화폐 거래소의 간극을 계속 줄이고 있죠. 현재 암호화폐 거래소에서도 일반 증권들을 큰, 좀 큰 종목들을 거래할 수 있도록 열리고 있고, 또 금융권에서도 계속 암호화폐에 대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죠. 일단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자사 온라인 서비스 플랫폼인 이트레이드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통합을 할 예정이라고 전했죠. 자, 이에 파트너십을 맺을 암호화폐 관련 기업을 검토 중이라고 하면서, 자, 이 얘기는 결국에 주요 금융권들 큰 자금들이 암호화폐에 들어올 수 있는 길들이 더욱더 커지게 되는 거죠. 자, 모건스탠리가 계획을 실행할 경우 이는 은행기관이 소매 투자자들에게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비롯한 암호화폐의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는 부분이죠. 현재는 모건스탠리는 이티에프, 옵션, 선물과 같은 디지털 상품을 자산 규모가 큰 고객들에만 제공을 하고 있다. 전통 금융권들이 암호화폐에 대한 진입에 대한 부분들, 규제에 대한 완화 부분으로 이게 시작이 된 거죠. 자, 이로 인해서 먼저 비트코인이 반응을 하면서 상승의 흐름 이어 나온 것 같아요. 자, 일단 제가 구십오 케이 부분을 계속 체크해 보자라고 말씀드렸고, 계속 여기서 계속 맞고서 이 하단 구십이 점 오 케이 부분을 지지를 하면서 움직이면서, 자, 일단 돌파를 못하게 될 경우에는 흐름이 꺾일 수 있다고 전에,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어요. 근데 왜냐? 계속 저항 돌파해서 저항을 맞고서 내려온다는 건 결국에 수급들 들어오지 않으면 결국에는 밀릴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근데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이 위로 자리를 잡으면서 이제 여기를 구십오 케이를 안착을 해주는지 이 부분이 중요할 것 같고, 여기서 지지를 해주고 계속 움직인다면 다시 한번 또 앞전에 물량들 소화 이후에 이제 백 케이 부분을 돌, 다시 돌파하려고 움직임을 보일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으로 좀 수급들 쏠리면서 안정적인 자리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 자, 그러고 나서는 이제 거기서 유동성 부분들이 다시 한번 이끌어준다면 우리 엑스알피도 좋은 흐름들 이어갈 수 있는 모습이죠. 자, 변화하는 기관들의 태도에 의해서 엑스알피 은행을 위한 금융 인프라가 될 수 있을까? 최근 custody 서비스 그리고 히든 노드를 인수하면서 이제 리플은 블록체인 토탈 플랫폼으로의 변신을 또 가져가기 시작을 했죠. 또한 엑스알피 기반 이제 투자 상품들이 지금 규제 승인 대기 중, 바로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부분들이 최종 승인에 검토 중이죠, 에스이씨에서. 자, 이에 엑스알피는 기관의 관심이 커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죠.
자, 그리고 테우크림에서 엑스알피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출시를 하면서 결국 제도권 내에서의 편입이 시작됐고, 코인베이스에서는 선물 이티에프의 초석인 엑스알피 선물을 거래를 시작을 했죠. 자, 미국에서의 규제에 맞춰서 이 선물 상품이 출시됐다는 게 큰 의미를 가지게 되는 거죠. 결국 미국 시장 내에서의 상품들이 엑스알피는 특별한 문제가 없다라는 게 나오기 시작하고, 또 씨엠이 시카고 상품 선물 거래소에서도 이제 오월 십구일부터 엑스알피 선물에 대한 거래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결국 선물 이티에프로 가기 위한 초석의 다지기는 시작이 됐다. 자, 이로 인해서 기관 참여들의 활성화 더욱더 부각을 받고 상승할 여지가 크죠. 또 그와 동시에 또 블랙록과 연관이 있는 비들 펀드에 있는 온도 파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디파이 알더블유를 통해서 스테이블 코인의 협력, 협업 부분들이 움직이면서 시장에 대한 확장 부분들을 진행하고 있죠. 다만 시장은 아직은 이렇게 수급들이 크게 들어오지 않으면서 관망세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그래서 눌릴 때마다 우리는 뭘 해야 된다? 저점 매수의 찬스로 계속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자, 미국 지난주 실업수당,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됐는데 예상 밖에 일부 소폭 증가가 됐어요. 그러면서 경기 둔화 징후가 좀 이어지는 모습이죠. 그리고 관세에 대한 부분들의 우려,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됩니다. 아직은요. 매주 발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 대신 중요한 거는 이제 미국 실업률이죠. 이 실업률이 이제 오늘 밤 발표가 되는데 예측치가 지금 사 점 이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 크게 변동성이 없다면 다시 한번 양호한 흐름을 좀 잡아갈 거라고 보고 있고, 실업률이 좀 높게 나온다면은 약간 연준에서도 긴장을 하게 되겠죠. 자, 그리고 다음 주 중요한 또 이벤트, 자, 오월 팔일 목요일 새벽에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일단 파월이 언급을 한 거는 이제 사월치 데이터를 좀 지켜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 사월 데이터가 이제 이번 달에 발표되죠. 근데 에프오엠씨 이후에 발표되는 중요한 씨피아이, 씨피아이나 이런 것들이 이후에, 에프오엠씨 이후에 발표되기 때문에 금리 동결에 대한 부분들은 좀 이어질 걸로 보이기 때문에 이 씨피아이 발표에 대한 부분들 십삼 일이죠. 요거에 좀 움직임에 대해서 단기적 변동성은 나올 수 있다. 다만 이게 단기적인 변동성에 의해서 이게 흐름이 계속 나빠, 나빠지는 건 아니에요. 왜냐? 이 경제 지표들은 매달 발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엑스알피 그러면서 살짝 소폭 이제 눌림 받은 후에 이 단기 이평선 칠 일선 라인을 지켜주면서 좋은 모습 보이고 있지만 아직은 조금 수급이 약하다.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 변동성에 의해서 약간의 다소간의 등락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얘기하자마자 그날 쭉 떨어지고 다시 또 올라오고 쭉 떨어지고 또 다소간의 등락은 보일 수 있겠지만 현재 기존에 말씀드렸던 이 저항 라인, 이 밑에서 올라올 때 저항 라인이라고 말씀드렸죠. 이걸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자, 이 저항 라인이 이제 지지 라인으로 바뀐 거죠.
결국 이 흐름들 지켜준다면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의 모습 가져갈 수 있다. 자, 그러면 엑스알피 기술적 분석 전략 체크 좀 더 상세하게 알아보기 전에 영상과 텔레그램에서 공략드린 코인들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샌드박스. 샌드박스 경우에는 이제 저항선을 돌파하기 전에 이때 삼백구십, 삼백구십오 원 부근 언저리에 있을 때 미리 말씀드렸죠. 얼마? 그쵸. 삼백구십 원 부근 분할로 수익 관점으로 잡아보자라고 하고 목표가 사백오십 원 부근 미리 잡아드렸었죠. 자, 그때가 요날이었는데, 자, 어떻게 됐죠? 그쵸. 위로 올라오고 나서 다시 삼백구십 원 밑으로 다음날 내려갔죠. 네, 단기간 급등 나오고서 올라갔기 때문에 또 단기간 수익 내심, 내, 내도 된다라고 타점 드리고 다시 내려오면 잡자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일단 말씀드렸던 목표 사백오십 원을 돌파하면서 삼백구십 원 대비해서 약 십팔 퍼센트가 넘는 상승 수익 나왔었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언급드렸습니다. 자, 눌림 이후 단기 이평선 칠 일선 테스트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삼백구십 원 이하 타점 잡으신 분들 눌림 줄 때 매도한 만큼 비중 추가 가능하고 또 신규로도 천천히 잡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이때 삼백삼, 삼백사십 원 부근 사백삼십 원이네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살짝 또 조정받고 흔들, 단기간 또 기간 흔든 다음에 다시 추세 잡고도 좀 올라가는 분위기죠. 자, 거래량이 소폭 좀 줄어들면서 좀 약세, 좀 잘 올라가다가 결국 저항선 맞고 힘 못 받은 거죠. 이 앞전에 있던 이 고점 돌파했던 부분들 돌파를 못하면서 내려왔다가 다시 지금 돌파를 하려는데 또 못했어요. 이 앞전에 있던 물량들이 좀 수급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지금 흐름 단기간 또 수익 내고서 또 좋은 흐름 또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 트럼프가 게임, 엔에프티 그리고 또 에이아이 관련해서 최근 들어서 또 이슈가 되면서 공략드렸던 버추얼 프로토콜이라든가 아카시 네트워크 큰 수익 냈었죠. 자, 제 영상 잘 보신 분들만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 계신 분들 큰 수익 냈는데, 자, 이번에 조금 더 자세를 잘 잡혀가기 때문에 단기 이평선 흔들리지 않는다면은 요번에 앞전 여기 물량들 또 여기서 한번 또 받아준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 돌파해서 안착하면은 요번에 다시 한번 이 상단 저항 사백팔십 원 부근 돌파 하나 계속 이어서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타체인 전일 오전 아홉 시 사십삼 분에 미리 공략해 드렸죠. 제타체인 단기 타점 접근해보자. 삼십, 삼백구십 점 이 원 부근 아래로 분할 매수 그냥 천천히 잡아보자라고, 지금 현재 가격이 삼십구 점 이 원이라서 그냥 그렇게 적어봤어요.
저항대 부분을 체크하면서 대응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여기를 돌파 못하고 또 살짝 눌린다면은 이 저점에서 지지 여부 체크하면서 다시 올라가는지 체크하면서 대응하셔도 괜찮은 자리다. 그 영상에서도 또 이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네오. 자, 네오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빠진 코인이죠. 삼만 육천 원대까지 갔다가 칠천 원대, 육, 얼마야? 칠천 원대까지 내려왔던 코인이죠. 육천 원대까지 빠졌네요. 자, 네오 코인도 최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구일부터 저희가 타점 잡기 시작했죠. 이때 팔천 원 초반이었는데 말씀드렸던 거는 팔천 원 이하 분할 매수하자라고 단기적으로 일단 접근하자라고 미리 말씀드렸었죠. 자, 사월 팔일, 사월 구일 같은 경우는 요날이죠. 요날 살짝 올라온 날이었고, 이때 팔천 원 이하에서 저점 매수해서 단기적으로 급등 나왔던 모습이죠. 이때 단기적으로 팔천 원 대비해서는 팔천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하신 분들은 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 나왔기 때문에 수익 잘 챙겨갔을 거고요. 자, 텔레그램에서도 이렇게 다 잡아드려요. 자, 이렇게 단기 분할 매도 오 퍼센트 넘어갔을 때 상승 돌파했기 때문에 스윙 보시는 분들은 절반 매도하고 팔천구백 원 돌파 하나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날 구천 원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죠. 자, 그리고 사월 십사일 미리 또 공약 드렸죠. 자, 칠천 원 칠백 원 부근 분할 매수해서 단기적으로 봐도 되고 장기적으로 봐도 된다. 자, 십사일이면 요때입니다. 요때. 네, 요때 칠천칠백 원 이하. 다음 날에도 칠천칠백 원 이하 내려왔죠. 자, 그 다음부터 상승의 흐름 계속 이어지는 거였죠. 자, 그리고 상승 추세 잡았을 때도 계속 말씀드립니다. 자, 이때가 사월 십칠일 미리 말씀드렸죠. 자, 영상에서도 공략 언급드렸는데 팔천 원 부근 분할로 매수 계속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칠천칠백 원 대비해서 뭐 팔천 원 대비해서도 오 퍼센트 이상, 그리고 십일 퍼센트 이상, 칠천칠백 원 대비해서 십일 퍼센트 이상 상승 수익 잘 나왔죠. 자, 그래서 영상에서도 상승 수익 잘 나왔고 팔천 원에서 지속 매수 타점 다시 팔천 원 오면 분할 매수하겠습니다 라고 또 다시 안내드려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 팔천 원 아래 계속 빠지죠. 네, 팔천 원 아래 다시 한번 눌림 주고, 자, 이때가 사월 이십일일이었습니다. 계속 눌림 타점 가능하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팔천 원 아래. 자, 이십일일이면 이날이죠. 그리고 다음날 쏙 빠졌어요. 좀 빠졌다가 다시 말아 올리면서 결국 어떻게 됐냐? 팔천 원 대비해서 약 이십삼 퍼센트까지 상승하죠.
자, 이거를 다 먹지는 않고요. 야, 이게 어떻게 고점을 딱 잡습니까? 이제 분할 매도 하자라고 언제? 사월 이십오일 날 이제 상승 나오면서 십팔 퍼센트 상승, 팔천 원 대비해서 십팔 퍼센트 상승 돌파했으니까 분할로 수익 챙기겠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누구나 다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잘 챙겨갔을 거고, 자, 지금 현재 저점에서 거래량 들어오고 나서 지금 이제 여기를 탈출하려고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상단 저항 맞고서 결국 내려왔고, 여기를 지금 지지하는 팔천팔백 원 부근들을 지지하면서 지금 움직이는 모습이죠. 자, 지금 현재 구천 원 부근에 있는데, 자, 텔레그램에서도 또 구천 원 부근 접근해보자라고 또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다시 한번 상승 이어가는지 흐름 체크하면서 지속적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단기적으로 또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 그리고 스윙으로 또 큰 수익들 낼 수 있는 코인들, 그리고 엑스알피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이렇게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대응하시면서 수익의 기회 함께하고 있는데요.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여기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칠 칠육삼구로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함께 하실 분들만 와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엑스알피 현재 비트코인이 먼저 상승이 나오면서 흐름들 다시 한번 이끌어가고 있는데, 비트, 아직 경제지표나 이런 부분들, 관세 부분의 아직 불확실성 때문에 약간 눈치 보는 장세가 이어질 수는 있겠지만은 결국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 나와줬기 때문에 당연히 흐름은 따라갈 수 있다. 다만 단기적인 등, 상호간의 등락은 좀 보일 수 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된다? 우리는 저점에서의 눌림 찬스 잡아야 된다. 결국에 현재 이 앞전에 있던 이 물량들, 고점에 있던 물량들에 대한 부분들을 소화하는, 여기서 일단 일부, 여기서도 일부 해줬지만은 결국 이 저점에서에 대한 물량들, 들어온 물량들은 어느 정도 물량 소화가 끝나야지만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 이어갈 수 있는 부분이 이제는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좋은 흐름, 지금 단기간 좋은 흐름 보이고 있죠. 이 저점에서 분명히 이천오백 원 밑에서 타점 드렸고, 결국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은 급등 나올 때 이 꼭다리에서 따라가지 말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이 따라갈 수 있는 거는 자기가 여러 번 분할 매수하고 버틸 수 있는 분들만 버텨야 되는 거, 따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결국에 눌림 줄 때 이런 찬스들 계속 잡아드렸잖아요, 영상에서. 자, 이런 부분들 잘 체크하면서 눌림 나올 때마다 모아가야 될 테고, 결국 이 위에 물량들 소화하고 끝난 후부터는 결국 본격적 상승 랠리. 올해는 보유 중인 엑스알피만 있어도 분명히 큰 흐름, 큰 돈이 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결국 법적 리스크, 그리고 현물 이티에프, 그리고 뭐 아이피오는 뭐 차후에 진행한다고 하지만 결국에 큰 회사의 유동성 자금을 갖기 위해서는 진행을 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시장이 유동성 공급되면서 상승이 시작되면은 당연히 엑스알피도 더 큰 흐름의 상승 이어갈 수 있다. 다만 이런 저항선 돌파 시에 이런 눌림 줄 때 눌림목 찬스들 잘 따져야 되고, 이런 거 눌림 줄 때 흔들리지 말고 잘 대응해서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 현재는 특별한 문제는 없다. 자, 분명히 저점 잘 잡으라고 말씀드렸고 그 부분들 잘 체크하신 분들만 좋은 흐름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함께 하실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요 텔레그램 링크 있습니다. 여기 링크로 입장 신청 후에 여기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칠에 칠육삼구 번호로 꼭 텔레그램 닉네임 보내주시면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아, 나는 좀 이런 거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칠에 칠육삼구로 숫자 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소간에 조금 지루한 모습이지만 트럼프 정부의 암호화폐에 대한 좋은 이슈들, 좋은 흐름들, 그리고 시장을 전체를 지탱하는 펀더멘탈은 오히려 단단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다음 상승을 준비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대박 나시기 바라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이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